안녕하세요. 신승철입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오늘 어 뭐였더라? 음 제가 <clears throat> 어제 좀비고 진격의 좀비 에피 원 모두들 기억하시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<clears throat> 좀비고 진격의 좀비 투에서 에피 원 거기에서 제가 메딕 엠블을 땄습니다. 음, 뭐, 또, 어, 고수님들을 만났기 때문에 가능할 수 있다고 생, 어, 그, 얻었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그런 건데, <clears throat> 제가 지금, 음, 메딕 땄고, 체어가, 어, 한 네 번 남았고, 그리고 아처 다섯 번, 파민 다섯 번 남았어요. 그래서 좀비고 체어를 좀, 제가 체어 엠블 따게 도와주실 고수분들을 찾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뭐 해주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, 제가 체어 엠블 따게 도와주실 분은 댓글로 꼭 말씀해 주시길 바라, 어, 해주세요. <clears throat> 그럼 이만 빠.